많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특히 뭐 세 골 같은 경우에는 쟁쟁한 선수, 뭐 샤마크, 뭐 아스날에 데려가려고 했던 샤마크도 지금 세 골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올려줍니다. 박주영 잡고 밀어준 볼 왼발 슛 정면입니다.
어, 박주영이. 그렇죠. 지금도 혼자서 욕심 부리지 않고 돌아서지 않고 그대로 이선에 더 슈팅을 때리기 쉬운 선수에 연결하는 저런 플레이를 자주 보여주고.
이 박주영이 세네갈과의 평가전에서는 프리킥을 전담을 했는데 오늘은 일단 앞쪽에 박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프리킥은 전담하는 것이 네네라든지 알론소, 쿠타두르가 지금 전담하고 있는데요.
네.
그것은 이제 박주영 선수가 차서 어, 뭔가 골을 만들기보다는 이선 선수들이 차서 흘러나오는 것은 박주영에 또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예.
라콤브 감독의 의도는 그런 것을 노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나코 프리킥 박주영 헤딩 골대 리바운드 슈팅
어, 걸렸어요! 아, 골대 맞네요! 골! 들어갔어요!
일 대 영 선취골 에이에스 모나코 빙글빙글 푸에그레니에가 돌려줍니다.
아, 네네요, 네네!
네네 네네가 골리면 이기는 징크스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프랑스 공식 기록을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는 골대 맞고 나와서 찬 것도 어시스트로 기록이 되거든요. 근데 프랑스 리그는 어쨌든 박주영 선수가 맞고 튀어나온 거 그대로 차서 네네가 넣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골도 박주영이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저게 그냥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네, 그래도 네네가 넣었으니 다행입니다. 선취골 에이에스 모나코 네네의 골이 나왔습니다.
예. 뭐 오른발 못 써도 왼발만 잘 써도요. 이렇게 확실하게 해주면은 그 가치 이상의 평가를 받죠.
그렇습니다. 푸이그레니에가 참 힘이 좋은 선수네요. 네네를 한 세 바퀴 돌렸습니다.
예.
자, 몰로가 깊숙하게 밀어준 볼 네네 왼발 힐패스 장 잡고서 반대편 넘어섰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좋았어요. 아, 이게 좀 높네요.
네. 자, 박주영이 이제 잘라먹기 슛이 나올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빠르게 올리다 보니까 감아 때리는 것이 아니라 직선적으로 쭉 올렸거든요. 인스텝으로.
네. 자, 박주영에게 계속해서 좋은 기회가 앞으로도 더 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박주영 쪽 헤딩 처리. 자, 박주영 따라붙죠.
네, 스피드 있거든요. 붙어줘야 돼요.
자, 박주영 발 맞고 살았습니다.
아, 살려냈어요.
박주영.
냈어요.
자, 박주영 일 대 영 앞서고 있는 모나코 이제 후반전 삼 분 정도가 흘렀습니다. 박주영 밀어준 볼. 요한 볼로 두 명 사이에서 박주영에게 원터치 패스.
아, 연결 좋아요. 나쁜 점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특히 공격력 면에서 뭔가 유기적인 플레이가 전혀 안 나오고 있죠. 에두아르도 선수의 슈팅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주영 주죠. 박주영! 좋은 기회 박주영 잡고 박주영 좋은 기회 박주영!
연결됐어요. 됐어요. 잡았어요.
그러나
아, 룬제 선방이에요.
박주영 아쉽네요.
지금 잘 때렸지만 그 룬제 골키퍼 이름은 베드랑 룬제거든요.
네,
어, 이름답게 정말 베테랑답게 말이죠.
그렇죠.
선방 보여주네요. 지금 슈퍼 세이브예요.
박주영이 이런 골이 참 이번 시즌에 많았었는데요.
지금은 잘 접었고 말이죠.
예.
구타도르 반칙.
오늘 룬제 골키퍼가 두 골 막아냈습니다.
야, 장작고소가 잘 줬는데요.
아, 이 패스 좋았어요. 여기서 잘 잡았죠?
박주영 좋아하는 건데 이거. 발 넘어진 것 그대로 일어나네요.
아, 지금은 뭐 주심이 공 모양을 하면서 공을 건드렸다는 시그널을 보냈는데요.
예, 네네가 전력 질주 네네 왼쪽에 박주영.
아, 박주영이에요.
자, 박주영 조금 긴가요? 박주영 넘어집니다. 박주영 지금 페널티킥 박주영이 만들어냅니다.
어, 지금은 찍었어요. 찍었어요.
페널티킥 박주영이 엮어냅니다. 잘하네요, 박주영 정말.
아, 항의 더하면 경고받을 수 있습니다.
예.
자, 과연 근데 킥을 누구에게 이제 보통 알론소나 네네인데요.
보통 네네가 찼는데 이번에 한번 박주영 기회 주면 좋겠습니다. 라콤브 감독.
아, 지금 뭐 손가락을 가리키는 거 봐서는 다른 선수가 찰 것 같고요.
네. 페널티킥을 엮어내는 박주영.
주심은 공이 지나간 이후에 이제 걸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배 쪽에 약간 골키퍼 도 읽었어요. 하지만 조금 모아 모아서 좋은 선수 한 명 정도는 영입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랑스가 공육 공칠 시즌에는 오 위, 공오 공육 시즌까지만 해도 사 위까지 차지했는데요. 자, 박주영 어떻게 처리할지. 박주영 침착하게.
아, 잘 들어섰어요.
박주영 욕심내보자. 박주영!
아, 지금 욕심 한번 내봤어요.
욕심 좋아요, 박주영.
뭐 이 대 영, 그 다음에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고 또 흐름이 거의 지금 모나코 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한번 욕심을 내봤는데요.
예.
지금 같은 어려운 장면 말고 좀 전에 있었던 그런 장면에서 욕심을 냈을 필요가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좁습니다.
예.
뚫기가 좀 역부족처럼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가 들어갑니다. 네네. 박주영에게. 박주영 네네에게.
아, 패스 좋아요.
네네. 자, 네네가 어떻게 처리할지. 네네. 박주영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어요. 힐패스 박주영. 힐패스 다시 한번 넘어지고 아루나 박주영.
아, 지금 힐 패스 좀 짧았어요.
아쉽네요.
힐 패스가 조금 길었더라면 연결됐는데요. 좀 너무 짧았죠?
예. 패 중인 랑스. 박주영 힐패스 박주영 들어가죠. 중앙에서 아루나가 박주영에게. 자, 조금 길었는데요. 한번 살려놓고 올려줍니다.
아, 좀 쇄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랬지만 좀 정확도면서 떨어졌네요.
네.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네네가 두 골을 또 기록을 하면서 득점 랭킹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 박주영 선수 오늘 활약 좋았죠?
야, 이것이 좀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네. 자, 그러면서 골대 맞고 나온 볼을 네네가 재차 슈팅.
지금 오히려 이제 바운드 된 것이 오히려 다행히 이제 골로 연결됐는데요.
네.
잘 찼어요.
자, 구 분에 이 골이 성공이 됐고요. 박주영 머리 맞고 네네의 슈팅이 들어갔습니다.
네, 뭐 얼마나 이쁘면 볼에 뽀뽀를 막 하는데요.
네.
에, 결국 박주영의 머리부터 뭔가 시작이 됐고요.
네, 수, 수비 위치 선정이 좀 실수가 있었고 박주영 선수가 그 공간에서 머리를 잘 갖다 댔습니다.
프리킥도 날카로웠습니다. 네. 오늘 공중볼에 좋았고 집중력도, 집중력도 좋았던 박주영입니다.
네, 확실히 이 공이 떨어지는 낙하 지점 포착 능력이 굉장히 늘었습니다.
네. 오늘은 또 박주영의 표정이 또 좋았어요.
네, 이제 선수들과 거의 뭐 친화, 이제 어, 융화가 됐기 때문에요.
네.
지금 여기서 이 기가 막혔거든요. 사실 이 문제 골키퍼의 선방이 아니었으면 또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스스로 아쉬움을 어, 표현해 봅니다.
이제 외국에 가게 되면 조금 이제 한국 선, 친구들이 만나면 좀 약간 느끼하게 여기는 것이 저는 제스처인데요.
<laughs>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가게 되면 현지에서 계속 살다 보면은 저런 제스처가 몸에 배게 되죠.
그럼요. 오늘 박주영의 공중볼은 또 이제 프랑스에서 정평이 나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첼레 선수가 오늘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지금도 박주영 네네에게 아, 페널티킥을 만들어냈고 네네가 마무리 지는 장면이 예, 곧 나오겠습니다. 지금도 스피드가 좋았죠.
예, 지금도 사실은 저것이 안 걸렸다 하더라도 이 트래핑이 긴 겁니다. 이제 영리하게 미리 툭 차놓고 이제 걸리는 장면인데요.
그럴 때 이 네네가 찰래 이렇게 말한 것 같은데 내가 찰게 이렇게 한번 할 수 없을까요?
뭐 그런 것보다는 지금은 이 걸리, 그러니까 걸리는 것이 아니라 이게 걸, 그러니까 파울을 범해서 이렇게 박주영 된 게 아니라 박주영 선수 영리하게 걸린 겁니다.
네,
예, 그것이 주심의 판단에는 공이 지나간 이후에 이제 파울을 선언한 거죠.
그렇죠. 이 대 영이 되고 분위기가 좋아지자 박주영이 골에 욕심을 내봅니다.
네.